네, 안녕하세요. 경기 방방곡곡 아, 마술 진행을 맡은 광대서커스 원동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어, 마술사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인도에서 오셨고요. 이분 특징이 아, 공연할 때 실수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아주 유별난 분이라고 하십니다. 네, 모하메드 광중을 모시겠습니다. 오, 오, 느낌이 뭐, 어휴, 이야, 어휴,
나마스테.
나마스테.
이야, 오이, 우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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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, 어, 야, 뭐, 뭐이,
네, 아, 스카프를 또 아무것도 없는데, 아, 저한테.
우와, 우와, 이야, 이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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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좋아,
오, 또 어디서?
이야, 우와, 야야야야, 오야, 아야, 뭐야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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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, 오야, 야, 오야, 와, 오야, 우와, 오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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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, 오야, 야야, 오이, 와, 오야, 우와, 이야, <laughs> 아야, 와, 자, 와, 이야, 오야, 야, 하하, 나마스테.
오, 오. 아, 절 주는 게 아니군요. 아, <laughs> 저, 저를 주시는 줄 알았는데. 이야, 아니, 어디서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? 오, 아, 저 좀 하나 주시지 왜 계속. 아, 어, 이야, 아, 나마스테, 나마스테.
너요, 뛰어, 이야, 우와, 히, 이야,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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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야, 어자, 오, 야, 자, 자, 야, 야, 후, 야, 와, 야, 호이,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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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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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, 야, 야, <laughs> 와, 아유, 아유, 야, 뭐야, 오이, 야, 오야,
오, 이야. 제가 아, 아, 오, 야, 뭐, 뭐 있는 거 아닌가요? 아, <laughs> 아, 또 빈통에다가
와, 자, 샤, 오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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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자, 뭐야, 뭐야야야, 아야야야, 하이, 야, 어야, 어야야야야, 어이, 와이, 와, 호호, 와, 우와, 야, 야, 야,
어, 어, 뱀이 나온단 말씀이신가요? 어, 이야, 어, 어, 오,
아야, 아야, 저야,
어, 어, <laughs> 더우시죠?
야, 야, 와,
<laughs>
엽, 와, 야, 야, 와, 오야, 오야, 하이, 자자야야야야, 하야야야야, 핫, 빠, 우와, 이야, 우, 우와, 이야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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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야.
이야, 우와,
어, 뱀은 안 보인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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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뭐야?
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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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마스테, 뭐야, 이야, 오이, 오야, 야야야, 와, 오, 야야야, 저저야야, <laughs> 진짜 뱀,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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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하,
아니, 장난감을 들고 지금 어떻게 해요? 카드를 또, 또 뱀이 나온다고요? 아, 진짜 뱀. 아, 어, 한국말 하실 줄 아시는구나. 아, 고르라고요? 요거.
야, 오이,
네, 자.
야, 이야, 오이, <laughs> 오이, 하, 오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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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호이, 자, 하이, 하, 하이, 야, 어, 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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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저, 아야, 씨,
<laughs> 계속 볼 거예요. 어, 어. 오, 뭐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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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야, 아, 어야, 어야, 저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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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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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아, 아야, 자, 오, 삐리삐리비, 오,
<laughs> 한국에서 처음 계속 실수를 하시는데. 어, 어, 피리로 또 뱀을 또.
야, 와, 호이, 슈,
오,
<laughs> 와, 휘, 하, 야, 보이, 야, 요,
리코더 아니죠? <laughs> 오, 야, 어,
오이, 오, 야,
오, 막 움직이는데요?
오, 오이,
오,
오, 하, 후, 하, 나마스테, 파, 하, 하,
나마스테. 아, 네. 하나, 둘, 셋.
우와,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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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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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요,
오, 어이구, 아유, 아니 또 장난감 뱀 아니에요.
아, 아, 에이, 아이,
아니 근데 뭐 인도에서 오셨는데 뭐 인도면 뭐 이렇게 램프 마술 뭐 이런 거 없으세요? 램프 마술?
아, 아, 아야, 어, 어이, 와, 와, 야,
뭐 이렇게 막 신비의 램프 같은 거. 오, 그렇죠. 이런 게 나와줘야죠.
이야, 이야, 인디아, 이야, 으,
이런 게. 아, 폐활량을.
야,
아. 오, 야.
이야, 아이,
<laughs> 아, 저보고 또 제가 해야 된다고요?
아, 이야, 야, 와, 이야, 야, 야, 야,
아, 저, 제가 또? 아, 네네.
야, 아, 아야, 야, 야, 하, 하, 나마스테, 하이, 하, 야, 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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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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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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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나마스테. 다 같이 시작. 하나, 둘, 셋, 나마스테. 와, 나마스테. 이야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